오월 오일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 구원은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역자는 구원의 깊이가 무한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생각이지 우리의 경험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경험은 구속이 우리의 의식으로 들어오는 입구일 뿐입니다. 사람의 경험을 설교하지 말고 그 경험 뒤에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생각을 선포하십시오. 우리의 선포는 사람이 어떻게 지옥에서 구원받아 도덕적이고 순결한 존재가 되는지가 아닙니다. 우리의 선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심판에 관한 말씀이 항상 제시됩니다. 이는 하나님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 나오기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동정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 탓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이 왜 어려워하는지 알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진리를 알려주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성령이 밝혀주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선포하면 성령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가슴속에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자신도 할 수 없는 일을 우리에게 명하셨다면 그분은 거짓말, 거짓말쟁이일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무능력을 장애물로 여기고 그것을 순종할 수 없는 구실로 삼는 것은 미처 고려하지 못하신 것이 있다고 하나님께 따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자기 의존의 모든 요소를 하나님의 권능으로 완전히 제거하십시오. 우리는 연약하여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성령은 그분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